어, 지금 친구네 집에 와서 제 차를 놓고 친구랑 같이 어, 뭐 점심 먹고 드라이브 겸 어디 가려고요. 친구랑 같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고프로 카메라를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 중입니다. 우리 오늘 뭐 먹어요?
내 추억 살려 짜장면.
어, 좋아, 좋아. 난 짬짜면 먹을래. 그거 먹고 코로소코모 가서 한번. 잘했네. 다 왔다.
이, 이러는 생각을 해서 확실히 잘 넣어줄 것 같아.
어, 응, 어, 어.
아침에 잘 넣어. 근데 저녁에 되면 완전 해롱해롱. 야, 그냥 이게 턱을 올라가서 잘 못해서. 네, 안에 있어요.
친구 가방이에요.
그냥 올라가면 돼요?
저 가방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음. 한마디에 짜사이? 짜사이가 나왔어요. 음, 오늘 블랙으로 완전 꾸미셨네요?
네.
가을, 가을, 가을 여자가 되었네요. 나왔습니다. 삼선 짜장. 친구는 넌 그냥 짜장이니?
어.
추가로. 뭐를 다 넣.
감사합니다.
네.
어, 고추가 되게 많이 넣네.
응. 느끼할까봐.
음.
음. 음. 맛있다. 고춧가루 더 쳐야겠다.
음?
음. 고춧가루가 되게 곱다.
음.
너 치킨 사온 거야, 밤에.
응. 응.
치킨도 먹고 잤어. 완전 살찌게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.
너도 먹었다고?
응. 한 조각. 아, 진짜? 이건 뭐야? 오. 이렇게 소독제가 나오는 거야?
야, 너 마스크도 넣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 보다.
어, 떨려, 안 돼.
저는 갈색. 살 거는 이거 말한 거야, 여기서.
근데 없네?
그거 왜 없어? 되게 제일 큰 거 아니냐, 사이즈? 이거 십오 퍼센트 된다고 하잖아.
뭐야,
아니. 어, 얘는 되게. 되게 예쁘다. 어, 미끄러워. 어, 언니 좀 대주시면.
공장장도
어, 어떤 마르지엘라 그 신발에 좀 꽂혀서 이거를 구매하게 됐는데요. 맨 처음에 직구를 좀 해볼까 하고 파페치랑 여러 군데 사이트를 들어가서 봤는데, 음, 그렇게 하면은 이유가 뭐 협정이 돼 있어서 유럽은 어, 관세는 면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내면 되는 것 같은데, 근데 어쨌든 직구 사이트에는 제가 원하는 사이즈도 없었고 해가지고 막 찾다가 보니까 에스에스지 그 쓱, 쓱 배송 그 사이트랑 에스에프몰이라고 제일모직에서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. 그 두 곳이 굉장히 좀 믿을만 하잖아요. 대기업에서 하니까. 그 두 곳에서도 직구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판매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가격이 직구해서 뭐 세금, 부가세 뭐 이런 거 다 물고도 어떤 파페치나 이런 사이트보다 훨씬 더 가격이 저렴했어요. 에스에스지나 에스에프몰 이런 데가 더 사실 구매하기도 더 쉽고요. 그래서 여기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사이즈도 제가 원하는 게 딱 있었고, 와, 어. 저 사실 되게 떨려요. 왜냐면 이 신발 사이즈 뭐 매장이나 이런 데 가서 신어보지도 않고 그냥 질렀어요. 인터넷 보고. 가격이 만만치 않은 거라서 남편이 뭐라고 했었는데, 그래서 지금 되게 떨립니다. 잘 왔겠죠? 여기 일단 저렇게 보이죠, 칼라? 일단 예뻐요. 아, 저거 한 장을 딱 열면. 오. 근데 신발 왜 이렇게 커 보이니? 이게, 이게 되게 돼지 족발? 돼지 족발 신발이라고 하죠. 타비. 이 뒤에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도 있어요. 사실 좀 이렇게 커요. 커요. 돼지 족발.